저희들은 그 위 사건에 관하여 신청인의 소송 대리인은 다음과 같은 사유로 헌법재판관 강일원의 기피를 신청합니다. 신청 취지, 헌법재판소 2016 헌나 대통령 박근혜 탄핵 사건에 관하여 헌법재판관 강일원에 대한 기피 신청은 이유 있다는 결정을 구합니다. 신청 원인, 신청인은 청구인 국회가 탄핵소추 의결을 함으로써 탄핵소추를 당하여 현재 기소의 탄핵 심판 중에 있으나 동사건의 헌법재판관 강일원은 피청구인 측의 적법 절차 위반 주장에 대한 위헌, 위법한 변론 및 입증 불허
잠깐 이 있습니다.
처분을 통한
잠깐 제 이 있습니다.
변론하고 있는 중인데
아니, 변론이 아니라 진행 발언입니다.
끝나시고 하십시오. 황 변호사님
처분을 통한
네.
끝나시고.
변론권 제한, 소위 쟁점 정리라는 이름 아래 새로운 탄핵 소추장 내용을 제시하여 청구인 측으로 하여금 준비 서면이라는 이름 아래 소추장의 내용을 불법으로 변경하도록 하고 이 변경된 소추장에 따라 재판을 진행하여 불공정한 편파적 재판 진행, 아무런 헌법적 근거도 없이 당사자가 동의하지 않는 수사기관의 조서에 증거의 적법성을 부여하여 위헌적인 증거 규칙을 멋대로 입법하고 그 위헌적인 증거 규칙을 근거로 검찰이 일방적으로 작성한 조서를 이 사건 탄핵 심판의 증거로 채택한 위헌 위법한 재판 진행, 편파적인 직권정인신문, 독선적인 적용법 해석을 통해 고압적인 재판 진행을 함으로써 위 재판관이 이 사건에 관여함은 헌법재판소법 제40조에 의해 준용되는 민사소송법 제43조 1항에 규정된 재판의 공정성을 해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하므로 이 사건의 기피 신청에 이른 겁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소명 방법은 추후 제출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잠깐만.
네, 말씀하십시오.
지금 기피 신청에 대해서는
그 신청서를 좀 주시겠습니까?
신청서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 채로 그러면 주십시오.
송달료 납부서를 첨부하지 않.
아마 서면으로 3일 내에 아마 소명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3일 내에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피 신청은 소송 지연의 목적이 있을 경우에는 기피 신청에 대한 본안 판단을 하지 않고 신청을 각하할 수 있다는 조문에 따라서 피청구인 대리인의 기피 신청을 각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잠깐 이 진행 상황에 대해서 논의하기 위해서 휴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5시 45분에 다시 재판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청구인 대리인께서 신청하신 기피 신청에 대해서 저희 재판부에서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 기피 신청은 오직 심판의 지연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분명하므로 부적법하여 이 사건 신청을 각하합니다.
이의가 있습니다. 이의가 있습니다.
저기 소송법에 보면 기피 사유서는 구두로
강 재판관님 모시고 오십시오.
얘기하고 난 이후에 3일 내에 제출하여야 한다. 강제 규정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기피 사유서의 구체적인 사유서도 보지 아니하고 그것이 소송 지연의 목적이 아닌지 아닌지는 적어도 기피 사유서 서면으로 제출됐을 때 그것을 보고 검토한 이후에 판단해야 되는데 이것은 명백히 부적법한데요.
구두
그래도 헌법재판소가 법을 준수해가면서 기피 신청의 가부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희가 충분히 검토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저희들이 그냥 구두로만 얘기했지 추가로 저희들이 서면으로 제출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소송법을 다시 한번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은요.
잠깐만요. 제가 아까 권성동 법사위 대표에게 질문한 사항이 37가지인데 여기에 대해서 답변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권성동 소추위 대표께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법정에서는 재판부가 권성동 대표를 대리해서 결정을 하고 있어요. 재판부가 권성동의 대리인입니까? 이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두 번째로, 잠깐만 기다리세요. 두 번째로, 어떤 기피 신청이 있을 때는 그 기피 신청 사유가 무엇인지 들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판단하시기 전에.
네.
아까 저희가 신청한 그 사유를 보면은 강일원 재판관의 불적법한 직권 증인 신문에 대해서 동영상을 가지고 녹취록을 지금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그 녹취록에 가지고 그것을 입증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보시고 과연 이게 직권 오버한 한 직권신문인가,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법원이 아무리 그 문제를 판단할 수 전국적 결정은 법원에서 하시더라도 일단은 어떤 내용이었나 하는 거는 이러한 중요한 헌법재판에서는 국민들에게도 알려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됩니다. 국민들이 아, 피청구인 대리인들이 이러이러한 점을 불만을 가지고 기피 신청을 했구나 하는 것을 국민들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국민들한테 보여주기도 전에, 제출하기도 전에 아, 우리는 기각한다, 이렇게 결정을 하신다면 도대체 주권자인 국민을 뭐로 아는 겁니까? 재판관이라 하더라도 모든 문제에서 올마이티한 건 아닙니다. 헌법에 주어진 권한 범위 내에서 권력을 행사하는 거지, 헌법을 넘어서고 국민들에게 알 권리도 다 박탈하고 변호사들의 변론권도 다 박탈하고 그런 권리가 어디에 재판관들한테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아무리 후진국이지만 이거는 너무한 겁니다. 지금 경제 대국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재판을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게 지금 전 세계에 지금 방영되고 있는 건데 어떻게 판단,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참으로 유감입니다.
제가 기피 신청한 당사자로서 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구두로 기피 신청을 했지만 재판부에서는 뭐 공연히 트집을 잡는다. 예. 또 이미 언론이 기정사실화 해가지고 뭐 3월 13일까지 재판을 한다든지 이건 오히려 국민이 지켜볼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괜히 생트집 잡고 법에도 없는 절차를 가지고 끌어들이고 와서 지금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저도 변호사 자격증이 있고 엄연한 대통령의 대리인입니다. 그리고 보면 기피 원인과 소명 방법은 신청일로부터 3일 이내에 서면으로 제출해도 된다고 민사소송법 제44조 2항에 있고 헌법재판소법 40조가 준용하고 있습니다. 명문 규정이고 저희들은 분명히 소명 방법을 추후에 제출하겠다고 했고요. 예? 인지도 안 붙여진 부적법한 거를 재판장님이 무슨 의도로 서면 제출하라고 저한테 얘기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저희들은 이 부적법한 진행을 동영상, 예, 수입 저희들이 입수할 수 있는 거는 동영상을 통해서 편집해서 또 다른 그런 내용들을 소명 방법을 받아보시고 판단을 하셔야지. 이거 뭐 전혀 법에도 있는 걸 무시하면서 법을 창출해가면서 이렇게 재판을 하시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납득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부분은 소송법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법 해석을 잘못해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나요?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공연한 재판 진행을 아까 이유를 밝히셨잖아요. 공연한 재판 진행을 목적으로 하면 즉시 각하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게 공연히 재판 진행을 늦추기 위해서 한다고 그렇게 지금 판단하셨습니까? 그리고 계속 저희들이 항의를 했지 않습니까? 적법 절차 문제를 헌법재판소에서 다뤄달라고. 그리고 이정미 재판관님은, 예? 재판장님 본인이 지금 당사자로서 신상 해명 발언을 해야 되고, 예? 본인이 지금 그 해야 될 상황에서 이렇게 무리해서 진행하는 이유가 국민들이 납득할 것 같습니까? 역사가 납득할 것 같습니까? 괜히 지금 우리 이 재판정에서 재판장님 앞에서 떼쓰는 것 같습니까? 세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특히 강일원 재판관님은 우리나라가 헌법재판의 선진국, 유일하게 거의 유일무이하게 설치된 헌법재판소에, 예, 국제적 위상이 높아서 국제회의도 주도하시고 그러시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주목받는 재판이겠습니까? 제발 절차를 좀 지켜주시고, 도대체 무슨 목적으로 지금 기자들도, 예, 아무리 편향돼도 기자들께서도 보셔도 권성동 재판관하고 이정미 재판장님하고, 저 소추위원장하고 거의 지금 한편이 되어서 편먹고 심판을 봐야 될 사람이 양 당사자 선수들 중에 편먹고 뛰는 것 같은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말씀이 지나치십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말이 지나치고 표현이 과격했다면 그건 용서하시고요.
함부로 말씀하신다고 다 그게 이 설득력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설득력, 아니요. 지금 항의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설득력 부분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아니요.
그만하시죠. 다음 순서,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피청구인 대리인께서 피청구인께서 출석하실 예정이십니까?
재판관들도 자기에 대한 기피가 들어왔을 때는 왜 이것을 지연전술이라고 이해하셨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이중환 변호사님, 대표 대리인 이중환 변호사님, 피청구인이 출석하실 예정이십니까?
결정에 대해서 이유 없는 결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말씀 답변하십시오.
퇴장시켜 주십시오.